속마음을 말하지 말라. 아무리 친하다 생각돼도 속마음은 쉽게 드러내지 마라. 인간은 결국 자신의 비밀을 아는 사람에게 부담스러움을 느끼게 된다. 누군가 당신에게 비밀을 고백했다고 해서 당신이 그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누군가의 비밀을 듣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마음의 짐일 뿐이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악한 성품이 있다. 이 악함은 본능적으로 상대의 약점을 쳐서 공격하려 하고 때때로 우리의 가장 부드럽고 연약한 곳에 상처를 내기 쉽다. 너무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을 피하라. 남들과 너무 친밀하게 대하지 말고 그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지 않게 하라. 사람 사이에서는 더 많이 보여질수록 가진 것이 적어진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조용히 숨겨져 있던 결점이 드러나기 쉽다. 별들은 우리와 어울리기에 그 화려한 광채를 유지한다. 너무 친밀해지면 완벽함에서 느껴지던 우월함도 사라지고 존경도 얻지 못한다. 적당한 거리를 둔 관계가 더 오래가기 마련이다. 사람은 자신이 실수한 모습을 상기시키는 거울을 언젠가는 깨버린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참모습을 본 사람을 멀리하게 되고 단점을 아는 사람을 부담스러워하게 된다. 이곳에서 지위를 회복하기 위해 자신의 이성까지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것이 인간이다. 자기 자신을 높이거나 낮추는 말을 가급적 삼가해라. 이는 허영 아니면 소심함을 보여줄 뿐 나의 자존감에도 남에게 보여지는 나의 이미지에도 좋은 영향을 주지 못한다. 그러니 자신을 높이거나 낮추는 말은 가급적 아껴라. 남이 잘되면 질투하고 못나면 무시하는 인간이 대부분이다. 친한 사이라도 무턱대고 내 생각을 내세우지 마라. 한 사람의 온전한 면모는 대화할 때 드러나며 말하는 방식은 평판을 좌우한다. 말 자체를 잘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해 분별력 있게 말하는 것이 더 생산적이다. 가까운 사이에서 솔직함을 앞세워 내 입장만 이야기하고 있다면 상대와의 대화가 아닌 혼자 떠드는 행위가 되고 만다. 아무리 친해도 무턱대고 내 생각을 내세우기보다 상대의 상황과 입장 그리고 현재의 감정을 잘 고려해 말해야 한다. 이런 공감대화는 관계에 있어 꼭 필요하며 가까운 사이에서 놓치기 쉬운 실수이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아무리 많이 해도 다른 사람의 마음을 끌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혼자 말하는 듯한 말들은 스스로에 대한 자만에서 나오고 듣는 사람들에게 평가절하 당하기 쉽다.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 익숙한 것보다 이국적인 것이 더 비싸고 잘 알지 못하는 것이 과대평가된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 신비감을 느낄 때 당신을 더 높이 평가한다. 따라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면 자신에 대해 지나치게 자세히 설명하지 마라. 당신이 하는 말의 의미를 알아듣고 당신을 비판할 기회를 주지 않을 정도가 적절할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왜 칭찬하는지 이유도 모르면서 잘 알려지지 않는 것이나 신비로운 것을 숭배한다. 당신의 견해를 너무 내세우지 마라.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견해를 가지고 그에 합당한 근거가 있다고 생각한다. 자신에 대해 과신하지 마라. 사람들의 반감을 느끼게 하며 그 가치를 추락시킨다. 잘난 척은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의 방어 기체로 가장 볼품이 없고 형편없는 행동이다. 지나치기보다 부족하게 표현하라. 과장되게 칭찬하면 당장은 상대의 기분을 좋게 할 수 있지만 결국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느끼게 한다. 과장된 칭찬은 상대를 기만하는 행위가 되며 거짓말과 유사한 결과를 가져 사실과 멀어지면서 결국 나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된다. 현명한 사람은 부족하게 표현하며 어리석은 자는 과장되게 표현한다. 현명한 사람은 해야 할 말만 간결하게 함으로써 일을 빠르게 진행시키고 불편함이 없도록 한다. 좋은 말은 짧게 하면 더욱 좋아지고 나쁜 말도 짧게 하면 그보다 더 나빠지지 않는다. 물 한 양동이보다 와인 한 잔이 더 값비싼 것과 같다. 또한 명언집에 실린 말들은 모두 짤막하다. 그것은 지혜가 간결하게 응축되어 있기 때문이다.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알맹이가 없어 말을 장황하게 늘린다. 쓸데없는 말을 줄줄이 늘어놓는 사람은 남들에게 거추장스러운 존재일 뿐이다.
남들이 청하지 않으면 주제넘게 나서지 마라. 주제넘게 나서지 않으면 남들에게 무시당하지 않는다. 남들에게 존중을 받으려면 스스로 자신의 가치를 유치하라. 부르지 않을 때는 절대로 가지 말고 남들에게 정해질 때에만 가라. 제멋대로 나서게 되면 일이 잘못될 경우에 모든 불만을 다 짊어지게 되어 있다. 사람들의 결점에 익숙해지는 것도 배워야 할 재주다. 의존적인 관계에 있을 때는 더 그래야 한다. 그들에게 익숙해지는 것도 삶에 필요한 수완이다. 처음엔 힘들겠지만 결국엔 어떤 끔찍한 상황에서 도 놀라지 않을 능력이 생긴다. 깊이 생각하면 불쾌한 일을 예방하거나 견딜 수 있어서 좋을 수 있다. 절대로 남의 결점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마라. 여러 사람들과 모여서 이야기를 나눌 때 꺼내서는 안 되는 화제가 바로 남에 대한 이야기이다. 그 자리에 없는 사람을 헐뜯어 눈앞에 있는 이들의 비위를 맞추려 하는 것은 그야말로 비열한 짓이다. 이때 눈을 반짝이며 귀를 쫑긋 세우는 사람이 있다면 그 또한 비열한 인간이나 할 수 있다. 올바른 사람이라면 남의 험담을 들었을 때 자신 또한 그러한 이야기를 좋아하는 무리로 묶는 것이라 생각해 무척 불쾌하게 여길 것이다. 기왕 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면 미덕이나 선행을 전하는 것이 좋다. 좋은 소문을 말하는 것은 이야기를 듣는 이들에게도 예의를 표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곁에 있다고 해서 모두 내 편은 아니다. 웃는 얼굴로 다가오는 사람들 중에는 무언가 꿍꿍이를 품고 있는 이들이 많다. 이런 자들은 나의 진심을 알아보거나 비밀을 캐내기 위해 넌지시 떠보면서 유도 신문을 한다. 상대에게 나쁜 짓을 한 적도 없는데 괜히 나에게 적의를 품는 사람도 있다. 그런가 하면 갑자기 면전에 대고 우라통을 쏟아내는 사람도 있다. 가슴을 후벼 파는 폭언도 서슴지 않고 조롱을 잔뜩 담아 빈정대기도 하며 상대가 나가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코웃음을 치기도 한다.
거짓 소문을 퍼뜨려 다른 사람의 사회적 신용을 떨어뜨리려 하는 사람도 있다. 이런 종류의 악함이 면역이 없는 사람은 마음에 큰 타격을 입기 쉽다. 우리는 이런 매정한 무리를 잘 대처해야 한다. 자신의 생각을 쉽게 드러내면 그 끝은 결코 좋지 못할 것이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예방책은 마련해 두자. 즉 자신의 생각을 쉽게 드러내지 말라는 것이다. 나의 생각을 분명히 말한다고 해서 반드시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도 기억해두자. 오히려 비난만 듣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 만약 그 생각이 어긋나기라도 하면 불행은 그만큼 더 커질 것이다. 인간관계에서는 결코 정도로 지나쳐서는 안 된다. 서로의 주체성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형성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남의 일에 참견하거나 상대가 하는 말을 그대로 따라서는 안 되며 자신의 행동이나 사상에 대해 다른 이가 참견하도록 허락해서도 안 된다. 다른 사람과 자신 사이에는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다. 이걸 확실히 지키는 것이 상대를 존중하는 길이다. 사람은 쉽게 믿지도 말고 상대방의 말에 의심을 품더라도 이를 알게 하지 마라. 이야기를 들을 때에는 판단을 유보하는 것이 현명하다. 또한 과도한 친밀함은 상대방의 호의를 당연한 의무라고 착각하게 만든다. 타인과 나 사이에 있는 경계를 항상 인지하고 자신의 영역 안에 함부로 들이지 마라. 윗사람의 비밀을 알려고 하지 마라. 그가 당신에게 비밀을 고백했다고 해서 당신이 그의 심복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윗사람의 비밀을 듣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마음의 짐일 뿐이다. 인간은 자신의 추한 모습을 상기시켜주는 거울을 언젠가는 깨버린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참모습을 본 사람을 멀리하고 단점을 아는 사람을 부담스러워한다. 특히 윗사람들은 아랫사람이 자신의 약점을 잡고 있는 것을 도저히 용납하지 못한다. 그는 잃어버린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 자신의 이성까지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다. 이러한 이유로 한때 권력자의 심복이 되었다가 한순간에 파멸당한 사람이 부지기수에 이른다. 따라서 윗사람의 비밀을 듣지도 말하지도 않는 것이 현명할 것이다. 경쟁 상대에게 배워라. 이 말은 모든 경쟁에 적용된다. 현명한 사람은 어리석은 동지보다 적에게서 더 많은 것을 얻는다.
역사상에는 적의 가진 증오심을 이용해서 엄청난 어려움을 해결하고 위대한 인물이 된 사람이 상당수 있다. 아첨은 증오심보다 위험하다. 상대의 증오심은 자신의 결함을 고칠 수 있도록 자극을 주지만 아첨은 결함을 덮어버리기 때문이다. 현명한 사람은 상대의 증오심을 거울 삼아 행동한다. 이는 상대의 애정을 거울 삼아 행동하는 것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지혜로운 태도이다. 영원히 사랑하지도 영원히 미워하지도 마라. 오늘의 친구가 내일의 가장 무서운 적이 될 수 있다. 인생을 사는 동안 이런 일은 다반사로 일어난다. 우정을 저버린 친구에게 경솔하게 약점을 잡혀 그가 나중에 손쉽게 싸움을 걸어오는 일이 없도록 하라. 또한 적에게는 늘 화해의 문을 열어두어라. 복수의 기쁨은 큰 고통으로 변하고 상대에게 해를 입혀서 누린 만족감은 슬픔으로 변한다. 날마다 자신을 갈고 닦아라. 어느 누구도 태어날 때부터 완벽하지는 않다. 따라서 인격을 향상시키고 뛰어난 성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날마다 자신을 갈고 닦아야 한다. 어리석은 사람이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을 때, 지혜로운 사람은 고상한 취향, 순수한 지성, 확고한 의지, 성숙한 판단력을 갖추기 위해 매일 자신을 단련한다. 그 결과 어리석은 사람은 마지막 순간까지 가장 중요한 것이 결핍된 채 살아가고, 지혜로운 사람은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결국 완벽함에 도달한다. 매일 자신을 갈고 닦아. 완벽함에 이른 사람은 자신과 마찬가지로 지혜롭고 신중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자연스럽게 그들과 어울리게 된다. 결점을 매력으로 승화시켜라. 도덕적 혹은 인격적 결점이 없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의 결점에 지나치게 집착함으로써 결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에 발목을 잡히고 만다. 구름 한 점 이 태양을 가릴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명성에도 그것을 해치는 사소한 결점이 묻어있기 마련이다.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재빨리 찾아 끊임없이 헐뜯는다. 따라서 결점을 매력으로 바꾸는 것이야말로 성공에 이르는 최고의 지혜이다. 이처럼 로마의 줄리어스 시저는 월계감을 씀으로써 자신의 대머리를 부끄러움의 상징이 아니라 영광의 징표로 만들었다. 성공하는 것이 가장 훌륭한 복수이다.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을 오히려 치켜세우는 것보다 훌륭한 행위는 없고 탁월한 성과를 보여줌으로써 자신을 시기하는 사람을 괴롭히는 것보다 영웅적인 복수는 없다. 당신의 성공은 당신의 불운을 빌던 사람들에게는 심한 고문이 되고 당신의 영광은 경쟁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옥이 된다. 성공함으로써 상대를 괴로움에 빠뜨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복수이다. 시기심이 강한 사람은 단 한 번만 죽지 않는다. 그는 자신이 시기하는 사람이 박수갈채를 받을 때마다 매번 새롭게 죽는다. 시기받는 사람의 명성이 지속되면 시기하는 사람의 고통도 끝나지 않는다. 전자는 영광 속에 영원히 살고 후자는 고통 속에 영원히 산다. 명성의 나팔이 전자에게는 불멸을, 후자에게는 근심, 걱정의 교수형을 선포한다.